안녕하세요, 인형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인형아입니다.
저희가 저번 주에 방충망 이벤트를 또 해드렸잖아요.
네.
아, 그때 제일 저희 고생하신 수민이 형.
아, 그쵸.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다 했죠.
아, 일단 그래서 저희가 그때 자재 정복 벽지 오늘 이제 저희가 얘기 드리기로 했는데, 일단 벽지의 종류, 그리고 시공 방법, 그 다음에 견적 계산법, 그리고 트렌드까지. 아, 어쨌든 저희가 다 현업에 지금 다 종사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저희가 오늘 아는 지식을 아낌없이 방출을 해드리면은 구독자님들이 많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맨날 사실 쓰던 자재만 맨날 쓰다 보니까 이번에 보면서 저도 몰랐던 자재들의 종류,
네.
맞아요. 종류가 되게 많아졌더라고요.
네, 브랜드도 그렇고 브랜드별로 이제 그레이드 이런 것도 한번 또 알아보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아마 도움되는 내용이 많으실 것 같아요.
예. 네, 맞아요.
여튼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 보시면은 벽지 고민은 끝! <laughs> 네, 여러분들도 예, 전문가처럼 벽지를 고르실 수 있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네, 시작하겠습니다. 인테리어하는 형아들.
일단 도배 뭐 종류가 제일 기본이 되는 거니까 기본 도배지가 뭐가 있을까요?
보통 도배 종류가 좀 많아요. 그래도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거는 합지, 실크, 천연벽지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형경 그거 좀 설명해 주세요.
네.
합지랑 실크 벽지 차이점.
일단 구독자님들이 제일 차이점으로 알고 싶어하는 건 일단 첫 번째 금액 아닐까요?
어, 그렇죠.
아니 종류!
예?
합지랑 실크가 뭐가 다른 건지.
아, 저 종류 다른 거부터?
네.
아, 예. 일단 종이 같은 경우는 이제, 아, 종이 같은 경우는 <laughs> 일단 합지는 이제 종이로 되어 있고, 이제 실크 벽지는 이제 피브이씨로 코팅이 되어 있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러면은 그 벽지에 따라서 시공을 하게 되면 금액이 좀 틀린가요?
아, 틀립니다. 일단 합지 같은 경우는 실크 벽지의 일단 반가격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초배를 하냐에 따라서 금액대가 좀 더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합지는 좀 세입자 용도, 그리고 어, 집에 아토피가 있다라던가 그럴 때 좀 많이들 쓰시고.
맞아요.
네.
근데 요즘에는 또 실크 벽지도 사실 웬만한 건 다 친환경 인증 받아서 나오거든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피브이씨 코팅이 아니고 피엘에이 코팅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음.
뭐 옥수수 추출물에서 나온 그
음.
음, 음.
코팅 방법을 써서 요즘엔 실크 벽지도 그렇게 나온다.
네. 음.
근데 요즘에는 많이 안 쓰는데 자녀들 옛날에 아토피라든지 그런 거 많으실 때는 천연벽지도 좀 많이 썼었거든요.
제가 듣기로는 그게 마감하는 방법이 엄청 좀 까다롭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이음매도 잘 살고.
그리고 디자인이 솔직히 안 이쁘다.
음, 간단하게 일단 합지, 실크 요 두 개만 놓고 봤을 때 장단점이 있을 거잖아요.
네. 네.
음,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유지 관리에는 실크 벽지가 좀 더 용이한 것 같습니다. 일단 합지 같은 경우는 이제 종이로 좀 되어 있다 보니까 뭐 물티슈로 닦는다던가 뭐 이렇게 좀 손상이 좀 많이 갈 수 있는 좀 상황들이 발생이 되는 것 같고, 실크 벽지는 뭐 이렇게 좀, 예, 지우기 편하다, 이런 좀 장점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지우기 편하니까. 네.
예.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실크 같은 경우도 뭐 친환경이라고 하긴 하지만 어쨌든 피브이씨 소재가 들어가기 때문에 합지보다는 어, 친환경적으로 좀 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비용, 밑작업 비용이 엄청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가격적인 면이 좀 가장 큰 포인트가 아닐까.
네.
그리고 저는 우리가 이제 인테리어 다 현업에 있으니까 제일 많이 고려하는 요소들이 나중에 이제 고객들이 봤을 때, 아, 이 집이 정말 내가 원했던 디자인대로 나왔구나 했을 때 합지 벽지는 참 그거를 연출하기 힘들어요. 벽지 위에 벽지를 올려놓고 시공을 해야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음매 부분이 보이는 게 저는 좀 보기가 좀 안 좋더라고요.
음, 맞습니다. 근데 이제 실크 벽지는 이거를 맞댐 시공이라서 딱 붙여서 시공을 하기 때문에 이음매도 깔끔하게 떨어지고 이제 이런 시공 방법이 있죠.
음.
네. 그리고 또 벽면이 매끄럽지 못한 부분들, 그런 데는 합지로 시공했을 때는 그 벽면이 그냥 그대로 살아버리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실크는 띄움 시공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커버할 수 있고.
맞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아이들 때문에 이제 합지를 쓰시는 일부 소비자분들께서 합지는 하고 싶은데 붙이는 시공은 하고 싶지 않으시기 때문에 실크처럼 초배지로 벽을 띄워서 시공하시면서 합지를 쓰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각자 이제 상황에 맞게끔 쓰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띄움 시공을 하기 위해서는 초배 작업이라는 부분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조금 더 경쟁력 있게 가려 그러면 합지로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좀 트렌디한 디자인이라든지 실크 벽지로 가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
어.
인테리어하는 형아들!
다음으로 일단 벽지 종류에 대해서 저희가 브랜드가 여러 가지 있으니까. 근데 사실 여기서 어떤 게 뭐 좋다 나쁘다를 떠나가지고 사실 요즘 추세는 엘엑스 쪽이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엘엑스가 아무래도 텍스처 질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좀 보완을 해놔가지고 제일 많이 쓰긴 해요.
그러면 일단 디아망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디아망 같은 경우는 두께감이 조금 더 있기 때문에 좀 패턴들이 좀 더 다양하게 좀 연출이 되지 않았나. 예, 그래서 고객님들이 좀 많이들 선호를 하시고, 저희 되게 핫한 제품들 있잖아요.
네.
회벽 시리즈.
회벽, 예, 회벽 시리즈.
예, 예.
근데
동호 형, 근데 회벽이 뭐예요?
벽지 여기 쓰 이름이 회벽입니다. 예.
아니, 회벽이 뭐냐고.
이게 석회로 반죽해서 바른 벽면 같은 느낌으로 만든 이제 도배지인데요.
오.
예, 그거를 이제 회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회벽에 대한 느낌을 살린 도배지라고
맞아요. 그런
그죠.
보시면 됩니다.
질감이 잘 표현된 벽지다. 예, 그런 느낌이죠.
네.
그래서 디아망은 사실 회벽 시리즈가 제일 유명하죠.
맞아요.
네.
그래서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고객님들이 지금 회벽 시리즈 안에서 좀 제품들 많이 보시고 선택하시더라고요. 저희도 상담하다 보면.
음.
그리고 또 포-, 포티스라고 또 새로 나왔고 요새 핫하더라고요.
예. 어, 요즘 저희 소비자분들도 많이 쓰시고 있는데,
어, 예. 예. 그 유튜브에서도 뭐 리뷰도 많이 나오고 있고 저희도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포티스 시공해 보셨죠?
네. 아, 저희가 좀 요즘 많이 쓰고 있는데, 요게 약간 고가 라인 발 페인트라고 있는데, 그 느낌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 구현되기 때문에, 그런 페인트 느낌을 주고 싶은데, 페인트를 하기에는 유지보수가 쉽지 않고, 그런 분들이 많이 이제 원하시더라고요.
추가적으로 얘기하면은 페인트라든지 필름을 하려고 그러면 반드시 목공에 밑작업이 들어가야 되는데 벽지로서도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뭐 밑작업에 대한 비용도 줄고 매지라인도 없고, 그래서 필름과 도장 느낌을 주려고 나온 벽지다.
맞습니다.
근데 두께는 더 얇다고 하더라고요. 장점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신기한 게 디아망보다 두께는 얇은데 이 박스당 무게는 훨씬 더 무거워요.
음. 음.
그 말은 뭐냐면 이 안에 이게 질감이 훨씬 더 꽉 차 있다는 얘기예요.
음. 그리고 포인트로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한쪽 벽에 아트 월 같은 느낌으로
맞아요. 네. 음.
네.
사용하시기도 하고, 이게 디아망은 좀 약간 작은 패턴이 많다고 하면은 포티스는 좀 큰 패턴들이 많아가지고 넓은 공간에 잘 맞다? 네.
보니까
추가로 이게 아까 내구성이 저희가 좋다고 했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요즘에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또 이걸 많이 찾으세요.
아, 저희 이거 포티스 광고하는 건 아닌데 이거 뭐.
그 엘엑스 이제 광고를 이제 저희가 이렇게 하는 것
네.
맞아요, 맞아요.
같은데, 충분히 저희 또 신한 벽지랑 개나리 벽지 좋은 것들도 많잖아요.
그건 아니에요.
네.
일단 신한 쪽에서 제가 알기로는 디아망하고 좀 동급 그레이드라고 볼 수 있는 게 이제 에상스라고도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
에상스.
에상스도 두께감은 이제 디아망이랑 비슷합니다. 근데 패턴들은 디아망이 좀 더 다양하고 에상스는 좀 약간 심플하다.
음.
그리고 디아망보다 가격대도 조금 네, 저렴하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저희는 그렇기 때문에 네, 조금 더 저렴합니다. 네. 그래서 신한 에상스도 좀 좋은 대안이다, 이렇게 또 보실 수 있고, 개나리 리빙이라던가 뭐 신한 스케치라던가 뭐 이러한 제품들도 충분히 선택을 하시는 이유들이 있어요. 제가 제일 크게 생각하는 이유는 패턴들이 들어가지 않은 정말 심플한 것들을 많이 선호하시는 고객님들이 있으세요.
음.
그러한 벽지들은 리빙이나 프리모 이런 데 조금 더 많다.
음.
그리고 키즈 존, 정말 아이만을 위한 방을 만들고 싶어, 이런 벽지들의 종류들은 좀 더 이쪽에 많지 않나, 네, 쪽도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맞아요. 포인트 줄 수 있는 벽지들은 신한, 개나리 이쪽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네. 어, 맞습니다. 네.
어찌됐건 뭐 여러 브랜드 안에 또 그레이드도 나눠져 있고, 근데 그 중에 디아망이나 포티스나 이런 것들이 워낙 핫하다 보니까 그런 쪽 위주로 저희가 설명을 많이 드렸고, 다른 벽지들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패턴들이 있다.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데 도배지를 고르실 때 꼭 샘플지를 가져가셔갖고 조명 밑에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아, 맞아요.
이 도배지를 벽에다가 붙일 거다라고 하면 이렇게 세워서 보셔야 되고요. 천장지에다 할 거라고 하면은 이렇게 위에서 한번 보시기도 하시고, 왜냐면 이 빛에 따라서 색감이 너무 다릅니다.
맞아요. 그런 경험들 다 있으시죠?
그래서 네, 이거는 꼭 그렇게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색상 선택할 때 어찌됐건 저희가 요 한 장짜리로만 보기 때문에 사실 이게 넓게 퍼졌을 때는 조금 더 짙은 색상을 골라야 그게 퍼졌을 때 쪽, 뭐, 어, 그쵸.
그렇죠. 네. 음, 음, 이해됩니다.
무슨 말인지
예, 네네네네네네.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한 단계 짙은 색상을 고르셔라. 그래야 실제 적용이 됐을 때 그 색깔이 나타난다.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연해지니까 조명 때문에.
그러니까.
아, 자꾸 뭐 공급 면적, 분양 면적, 그리고 벽지 뭐 몇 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 그래서 얼만데, 요걸 제일 궁금해 하실 것 같거든요.
평당 얼마라고 말하기보다는 이 정도 평수면은 몇 명의 작업자분들이 필요하고 몇 명의 자재가 필요한지를 계산하실 수 있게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음. 이거는 갈아도 한번. 네. 아, 자꾸 그래서 뭐 귀찮아 이러시면은요, 그냥 정도 그냥 시키시면요 한두 롤 남을 거고요, 반품하시면 돼요. 이런 거.
반품하시거나 아니면 보수할 때 쓰시거나.